우리의 인생은 문제로 가득 차 있습니다. 계속해서 풀어야 할 문제가 나타나고 넘어야 할 산은 끝이 보이지 않습니다. 그래서 시편 기자는 인생을 수고와 슬픔뿐이라고 요약했습니다. 얼마 전 우리 교회의 부목사님이 인생의 큰 문제를 당했을 때 어떻게 극복할 수 있었는지 설교한 적이 있습니다. 목사님은 인생의 문제가 도저히 넘을 수 없는 담과 같이 느껴졌고 해결할 수 없어 막막했다고 말했습니다. 하지만 계속해서 기도하고 눈물로 간구하고 매일 말씀을 붙들며 하나님과 교제하기를 이어갔더니 발밑에 벽돌이 한 장씩 놓이기 시작했고 결국에는 그렇게 높아 보이던 담이 어느 날 내 발 아래 있었다고 고백합니다. 이 말씀을 들으며 깨달았습니다. 은혜로 우리가 자라고 있습니다. 하나님의 사랑으로 발판이 점점 더 든든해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지금까지 살아왔고 그 힘으로 지금도 버티고 있습니다. 인생에 높은 담이 있어도 절망하지 마십시오. 그렇게 높아 보이던 담도 하나님의 은혜로 이제는 내 발 아래 있을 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. 하나님은 우리가 담을 넘어갈 수 있도록 날마다 때마다 도우십니다. 아멘.
서울 베다니교회 곽주환 목사님의 인생의 높은 담을 넘으려면.